자, 오늘은 농막과 농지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청년들과 간담회를 하고 나서 이십육 년도에 농지법 개정 등 앞으로 이 농지에 대한 이재명 정부의 정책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 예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미리 앞으로 바뀔 변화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자산을 취득하는 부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간과하시면 안 되고, 지금 현재 방송이 되고 국정에서 모든 국민께 보고합니다부터 해서 대면 보고가, 방송으로 인한 보고가 실시간으로 생중계가 되고 있는 상황, 여기에서 내년도의 정책 흐름을 읽어볼 수가 있어요. 특히 농지에 대해서는 벌써 송미령 장관과 일부 청년 농업인 사이와 이재명 장관, 이재명 대통령의 간담회 사이에서 나왔던 것이 농막에 화장실이 설치가 불법이냐, 이해가 안 된다 라는 부분을 언급을 하셨어요. 그게 왜 불법이 될까? 그러면 농사 짓는 사람은 생리현상에 있어서 볼일을 보고 싶을 때 어디다 보란 얘기냐, 뭐 이런 느낌이죠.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근데 사실상 이제 농막 여섯 평짜리 농막에 가보면 실내 화장실 있는 것도 사실 현재는 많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불법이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불법이라는 얘기고, 화장실을 농지법을 개정해서 농업경영체 등록이 된 삼백이 평 이상 농지 소유자에게 농막을 졌을 때 화장실을 짓게 하는 것을 합법화하려는 느낌이 들어요. 이건 농지법 개정을 통해서 해결 예정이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농업경영체, 과거에 농지원부라고 했었죠. 농지원부. 농지원부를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이제 일반 사람들이 농지를 매입을 해서 주말 농장 소규모로 딱 한 삼백오 평, 삼백십 평, 많게는 삼백오십 평, 사백 평 이렇게 소규모 토지를 매입을 해서 농막을 짓고 주말에만 와서 농사를 짓는데, 농업경영체 등록으로 인한 각종 세제 혜택, 그 농기계 기름 절세, 그 다음에 각종 국민연금, 건강보험 절세, 그 다음에 농어촌 전기에 대한 절세, 뭐 여러 가지 각종 비료 할인 혜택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질적인 농가의 소득이 돌아가게끔 해달라라는 게 청년 농업인들의 건의사항 중에 하나가 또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대통령이나 우리 송미령 장관이 일부 그 의견에 타당함을 인지를 했던 것 같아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막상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제가 보기에는. 그 영상에서 봤을 때. 그러면 결국엔 실질적으로 영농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주를 아니하고 농업경영체 혜택을 누리는 이 세금에 누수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사람들을 어떠한 단속 과정을 거쳐서 이제는 그 혜택을 줄일 수 있다라는 부분, 이십육 년도에 예측되는 부분 중에 하나겠죠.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니까 농업경영체 지원 비용을 실질적인 농사를 짓는 사람들한테 혜택을 더 돌아가게 해달라. 이게 청년 귀농인들의 요구사항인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농촌을 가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이 보이니까 또 청년 귀농인들도 그런 제안을 했겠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본인들한테 더 지원을 받기 위해서. 또 청년도 농업에 올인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자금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학습할 시간, 또 본인이 소모되는 비용들, 이런 부분들이 리스크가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책적 제안을 한 것 같아요.
잠시 후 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런 마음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예측되는 게 이십육 년 팔월에 시행되는 양곡관리법이에요. 양곡관리법. 이건 뭐냐면 현재 쌀값이 계속적으로 폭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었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쌀 수급에 대해서 안정화시키겠다는 거죠. 쌀 수급을 정부가 매입을 해서 안정화시키겠다는 건데, 현재 양곡관리법은 쌀 의무 매입을 과잉 생산 시 정부가 매입할 수 있다라고 법에 돼 있어요. 과잉 생산했을 경우. 근데 이 임의 규정을 매입할 수 있다가 아니라 매입해야 한다 라는 강제 규정으로 바꾸겠다는 게 이번에 양곡관리법의 핵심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막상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핵심. 정부에서 쌀을 강제 매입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쌀값이 오른다면, 게다가 식량안보법까지 우리가 고민을 하고 있죠. 이천삼십 년쯤인가 식량안보법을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식량안보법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만약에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는 지금 국제 정세잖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각 지역에서 지금 전쟁이 뭐 하루가 멀다 않고 지금 나거나
전방에 결국 주의 구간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우리도 분단 국가로서 안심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랬을 때에 식량안보법을 이천삼십 년도에 검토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 이상을 안보 식량으로 비축을 해놓을 수 있도록 한다는 게 핵심 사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국회에서 발의가 되고 또 진행이 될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큰 주제는, 의미는 지금 농업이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정부에서 이제 꼭 필요한 식자재로서의 필요한 것 뿐만 아니라 안보 가치로서의 필요성도 상당히 대두되고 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구간 안전장치 시속 지점입니다.
우크라이나 때도 그렇던 거죠. 여러 가지 해외에 발생됐던 전쟁이나 이런 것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아무래도 우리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가 북한만 위협적인 상황이 아니잖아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구간 안전장치 시속 지점입니다.
중국도 위협적인 상황이고 여러 가지 급변하는 이 세계 정세 속에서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가 과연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에 앞날이 밝을까?
잠시 후 구간 안전장치 시속 지점입니다.
다들 이 부분에 있어서 넌센스를 갖고 있죠. 농업 쪽, 농지 쪽으로 눈을 돌려보셔서 제이의 먹거리, 인생 이막을 준비하시는 것도 상당히 지혜로운 노후 준비다라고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노후라는 거는 요즘에 어제 뉴스 보니까 뭐 금융권에서도 사십 대, 오십 대 다 칼바람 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들리죠. 그 정도로 좀 여러모로 심각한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현재 상황도 구조조정 상황이 심각한 것 같은데, 그렇게 내 자신이 구조조정을, 구조조정을 직장에서 당했을 때 내가 혼자 자립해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 돼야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 있고 또 본인도 스트레스 없이 그런 사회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감안하셔서 미래를 준비하시면 상당히 또 다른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시장이 보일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관심 갖게 되는 것들이 농지 부분이 좀 관심이 가져지더라고요. 전혀 생각이 없었거든요. 일 년 전만 하더라도. 근데 농지가 미래 산업의 주역이 될 수도 있겠다. 식량은 에이아이가 생산해주지 못하잖아요. 그죠? 이거는 사람의 노동력으로 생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농업도 스마트팜화로 계속 변, 변모되고 있고, 또 농지도 아시겠지만 취득을 할 때 후계 영농인이란 어떤 제도를 통해서 일 퍼센트대 저리로 취득할 수가 있고, 또 그 금액, 내가 신청된 금액에 맞게, 어, 농지에 또 하우스도 지을 수 있고 저리로 건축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에 대한 정부의 혜택이 많으니 이런 부분들을 잘 감안하셔서 진행을 해보신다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희 메인 채널은 전원생활연구소 티비예요. 전원생활연구소 티비도 많이 들어와서 봐주시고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부채널에서 각종 생활 상식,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그 다음에 그에 따른 각종 세금들에 대한 기본 상식들을 제가 아는 선에서 정리해서 이렇게 또 시간 날 때마다 편집 없이 원테이크로 찍고 있으니까 양해 좀 해주시고, 화질 상태나 그 다음에 편집 상태가 편집이 거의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대로 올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